샬롬, 사랑하는 이글스필드 가족 여러분, 주님께서 허락하신 아름다운 날입니다. 선하신 주님의 손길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구일 목요일입니다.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내가 겐그레아 교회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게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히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예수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드루베나와 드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숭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 올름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Kim's Convenience라고 하는 티비 프로그램이 있지요. 어, 한인 이민자 가정의 이야기를 정감 있게 그리고 있는 프로그램인데 재미있기도 하고 또 한국인의 정서도 많이 느낄 수 있는 코미디입니다. 북미에서 주요 연기자가 아시아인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프로그램을 찾아보기가 무척 어려운데 그런 면에서 아주 독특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뭐 그런 드라마가 또 티비쇼가 조금씩 만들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어, 이 코미디에서 편의점 주인 역할을 맡은 이선형이라고 하는 배우가 Canadian Screen Award에서 코미디 부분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을 했었습니다. 그때 그 수상 소감을 말하면서 I am deserve 라고 그렇게 말을 해서 많은 사람들을 웃겼습니다. 보통 수상을 하면 부족한 저에게 이러한 과분한 상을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하곤 하는데 직설적으로 내가 이 상에 합당한 사람이다, 그렇게 말한 것이죠. 아마 코미디 부분 수상이라 일부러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잘 아는 바와 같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부부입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에 따르면 브리스길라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올해 시작을 하면서 신년 특별 새벽 기도에서 뵈뵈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으니 오늘은 이 두 사람 브리스가와 아굴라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성경 외에 다른 자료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아마도 아굴라는 해방된 노예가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굴라라는 이름이 그것을 말해주는데 일 세기 로마에서는 노예가 해방되면 그 주인의 성을 갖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해방시켜준 것에 대한 감사를 간직하거나 하는 그런 마음이겠지요. 아굴라는 아퀼라스라는 이름의 음역인데 아퀼라스는 본도를 점령한 로마의 유명한 장군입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아마도 이 집안에 사로잡혀와서 노예가 되었다가 해방된 사람이 아굴라가 아닐까 이렇게 추정하는 것이죠. 해방된 노예로 보이는 아굴라와는 달리 브리스가라는 이름은 로마의 귀족 집안의 이름이고 브리스가는 본디 그래서 로마의 귀족 집안의 딸이라고 봅니다. 기독교 신앙이 신분과 인종을 넘어서고 초월하는 파격적인 종교였다고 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고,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가정이 또 어느 정도 교양과 지식을 갖춘 그런 가정이었을 것이라는 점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에도 이들 부부가 아볼로를 가르쳤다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면 이들 부부가 전혀 교육을 받지 않은 사람들은 아니었던 것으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면 아볼로는 아주 언변이 좋은 사람이었죠. 그런데 사도행전의 표현을 따르면 그 아볼로는 하나님의 도를 정확하게 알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아볼로를 가르치게 됩니다. 조금 다른 측면에서 보면 아볼로는 어렴풋이 알고 있던 사람이었는데 브리스가와 아굴라를 통하여서 복음을 분명하게 알고 확신을 갖고 그리고 탁월한 사역자로 새롭게 세워지게 되는 것이죠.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마지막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아볼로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나지 않았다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수도 있겠지요. 아볼로에게 있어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정확하고 분명하게 체험하고 누리게 되고 확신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만남이 축복이 되게 한 사람들이 바로 브리스가와 아굴라인 것이죠. 오늘 우리도 누군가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 사람을 어떻게 대하고 그 사람과 어떻게 시간을 보내느냐에 따라서 상대방에게 우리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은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지인이 될 수도 있고요. 낯선 사람일 수도 있겠습니다. 누군가의 인생에 터닝 포인트가 되는 그런 사람이 된다면 나에게도 그에게도 엄청난 축복이 아니겠습니까? 이어서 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생명을 위해서 생명을 내어놓았다고 말하는 것이죠. 생명을 내어놓았다, 목까지 내어놓았다라고 하는 것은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생명을 위해서라는 것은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라는 말이 될 수 있겠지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성실함과 진실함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섬김에 반드시 있어야 하는 기둥과 같은 것이지요. 그리고 바울은 이들 브리스가와 아굴라를 동역자라고 불렀고 이들 부부도 서로가 서로에게 동역자였습니다. 혼자 한 것이 아니고 바울과 협력하였고 부부가 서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협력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혼자 이루는 것 아니고 혼자 열매를 얻는 것도 아닙니다. 함께하고 함께 얻고 함께 누리는 것입니다. 오 절의 앞부분을 보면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집에 교회가 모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집을 내어주는 헌신과 수고, 사랑의 섬김이 이들 부부의 또 하나의 아름다운 모습이지요. 자, 이 결과가 무엇입니까? 바울이 로마 교회에게 브리스가와 아굴라를 문안하라고 부탁합니다. 문안 인사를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바울이 이들 부부에게 감사를 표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들 부부가 늘 바울의 마음에 있다는 것입니다. 처음 시작할 때 deserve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같은 사람이 된다면 하나님의 마음에 너희는 위로와 격려를 받기에 합당하다. 내 마음에 너희가 있다. 그래, 나와 함께 하늘의 잔치를 같이 누리면 좋겠구나. 그렇게 말씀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의 은혜로 우리의 삶과 또 섬김을 통해서 다른 이의 삶에 영적 터닝 포인트를 주는 선한 영향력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라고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바울의 마음에 남아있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에 남는 사람으로 함께 세워져가는 귀한 은혜가 여러분 모두 가운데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변함없는 사랑으로 인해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음을 고백하며 감사합니다. 이 시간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도우시는 성령의 손길을 붙들고 확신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가 주님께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가는 하루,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교회가 주님 사랑 가운데 하나 되고 평안에 매는 줄로 하나 되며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늘 한 마음, 같은 사랑, 한 뜻을 품고 이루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마다 개인마다 입술과 마음에 주신 기도가 있습니다. 상한 마음을 토할 때는 위로를 주시고 아픔과 눈물을 쏟을 때는 찬송을 주시고 염려와 근심이 일어날 때는 용기와 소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을 소망은 오직 하나님 안에만 있는 줄 아오니 펴신 큰 팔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삶을 온전히 주장하시고 보호하시고 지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우리의 이웃들이 있습니다. 육신의 약함이 늘 마음과 삶에 그늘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이 치유하시고 그 마음과 영혼이 무너지지 않도록 특별히 붙드시고 힘내려 주시옵소서. 최지수 자매를 붙들어 주시고 생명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경제와 삶의 여러 가지 길들을 놓고 관계와 환경의 문제들을 두고 기도하는 자리 자리에도 주께서 지혜를 주시고 평안을 주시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길을 여시는 은혜를 오늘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온전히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시고 기도하시고요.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